안녕하세요, 유준상프로입니다. 자, 어느덧 이십삼 년이 일주일도 채 안 남았는데 가면 갈수록 시간이 정말 초스피드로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제 구독자분들도 연말 마무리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의 주제는 패턴에 대한 내용인데, 제가 골프 레슨을 하면 할수록 느끼는데 우리 인간이 태어나기 전에 뭘 내 스스로 선택해서 태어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뭐 성격이나 외모 이런 걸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선택을 할 수도 없고, 뭐 성격, 재력 이런 것들, 부모님도 심지어 선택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 인간이 태어나서 자아가 생성이 되고 성인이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아, 내가 이런 성향의 사람들과 맞구나, 아, 내가 이런 음식들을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 이런 거구나, 내가 좋아하는 취미가 이런 종류구나, 이렇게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 존재를 하잖아요. 골프 스윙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패턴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제가 레슨을 해보면 어떤 분에게는 회전을 좀 요구를 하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은 회전하지 마세요, 몸의 회전이 너무 빠르니까 몸을 좀 잡아두시고 팔로 공을 치세요, 그래야지 딱 시퀀스 순서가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이 또 있거든요. 제가 아까 앞서 말했듯이 태어나기 전에 선택을 할 수 없듯이 골프 스윙도 내가 이 패턴을 선택을 해서 연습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마다 느껴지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보통 아마추어 분들 보면은 한국에서는 바디 스윙을 안 하면 뭐 절대 안 되는 병에 걸린 것처럼 다들 막 회전에 집착을 하는 경향을 보이거든요. 근데 제 생각인데 회전이 그냥 되는 부류가 있고 회전을 해야 되는 부류, 패턴을 가지신 분이 있어요. 따로예요. 어떤 분은 왼팔 스윙이 맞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오른팔 스윙이 맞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팔을 놔두고 몸이나 어깨나 골반을 돌려서 공을 쳐야지 이 골프가 쉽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패턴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내가 에이, 비, 씨 패턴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충분히 팔로도 쳐보고 몸으로도 쳐보고 왼팔로도 쳐보고, 이 자아가 생겨나는 과정 속에서 나를 알게 되는 것처럼 골프에 예를 들어서 자아가 있다면 내 스윙을 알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 항상 하는 고민이, 이렇게 사람마다 다 다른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미디어에 녹여내야 되지? 왼팔, 오른팔, 몸통 벌써 세 개인데 몸이 너무 빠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른팔만 쭉 쓰셔도 몸은 알아서 회전되니까 몸 쓰지 마세요 라는 내용을 또 담으면, 이 사람은 저번에는 허리로 돌리라고 그랬다가 말이 매번 달라. 몸을 잘 쓰시는 분은 오른팔 쓰라고 했다가 아, 이 사람 또 약쟁이네, 이렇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는 거니까 제 고민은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조금 넓게 가지셔야 돼요. 진짜 실전에서 할 수 있는 스윙을 배우셔야 돼요. 백스윙 top을 들고 뭐 shallowing을 섞어서 오른손의 힌지를 유지해서 왼쪽 골반 힙 힌지를 만들어서 오른쪽 허벅지까지 손이 내려와서 공을 맞춘다?
이게 과연 될까요? 하, 어려울걸요. 필드에서 평균적으로 백스윙 top에서 임팩트까지 걸리는 시간이 영 점 이 초, 영 점 삼 초인데 십팔 홀 내내 모든 드라이버샷, 세컨 샷을 신경 쓰면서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냥 골프 스윙은 축구 선수가 골대로 슈팅하듯이 그냥 본능적으로 나와야 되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에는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주손, 나한테 맞는 손, 팔을 찾는 건데 저는 오른팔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한 손으로 클럽을 잡고 공을 이렇게 또 클럽을 잡고 공을 이렇게 툭툭 많이 쳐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게 쉽게 되진 않아요. 저도 처음에는 되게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분명히 오른팔인지 왼팔인지 편한 팔이 있거든요. 또 어떤 분들은 양팔을 다 수동적으로 그냥 내버려 두고 몸을 써야지 잘 맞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한 인간이 태어나서 나만의 자아를 찾을 때처럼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오른팔이 편한지 왼팔이 편한지 몸이 편한지 내가 뭘 잘하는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초보자분들이 실수하는 거는 내가 태어날 때 내 성격, 외모, 뭐 키 이런 걸 선택할 수가 없었는데 골프 시작할 때부터 자꾸 스윙의 패턴을 정하려고 하세요. 나한테 맞는 길이 아닐 수도 있거든. 그지 않나요? 뭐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아 바디스윙 해야겠다 이러고 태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연예인 해야겠다 이러고 태어나는 게 아닌 것처럼 찾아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의 재미를 찾으셔야 돼요. 골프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일단은 주손을 먼저 찾으세요. 오른손잡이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근데 다들 오른손잡이 분들이 왼손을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뭔가 잘못됐어요. 생각을 넓게 하셔야 돼요. 이 영상 보시고 또 느끼는 점이 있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